안녕하세요. 영일자수예요. 저희가 지난 주말 동안에 이사를 하느라 일이 많이 밀렸어요. 지금 특판도 많이 들어와 있고 양도 많아서 부지런히 해야 돼요. 또 있는 거는 보시면 완성본 영동 양수 1, 2호기 건설사무소 및 준설도로 착공기념 타월이고요. 24년 5월 14일 건데 지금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부지런히 해야 됩니다. 한 1000장 넘게 들어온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리고 이 타올은 일반 세면 타월보다 훨씬 크기가 큽니다. 보이시죠? 세면 타월 보통 크기가 한 이렇게 저분 정도 길이거든요. 엄청 크죠? 그리고 저기에서도 지금 다른 특판이 들어가고 있고, 저 이쪽 기계에서 돌아가는 특판은 도척 농업협동조합이에요. 이것도 타월이 굉장히 큽니다. 요새 이렇게 큰 타월이 주문이 많이 들어오네요. 일하기가 좀 힘들긴 한데 그래도 열심히 하고 있어요. 그럼 다음에 또 하게 된 거 보여드릴게요.